오늘 저는 이제 화보 촬영을 해야 되는데요. 곧 발매될 이렇게 그 음악들을 위해서 같이 화보 촬영도 하고
난 원치 않는 너의 소식이었으면 다진 않을 거야.
그런 자리예요.
I'm sorry babe. 일단 사과할게. 모든 노래 우리 얘기 다 남아 언제 볼 수 없지 뭐. 내 기억은 편한데 떠오르는 게 아파도 우리 얘기뿐이야 돼. 수백 수천에 만난 무비보다 우리 짜 만든 로맨스가 더 다양한 게 그래서 아직까지도 난 잊지 못해 never but it's time to say goodbye.
네, 촬영이 끝났습니다. 어, 오랜만에 화보, 화보를 촬영을 했는데 되게 재밌었고요. 되게 빨리 끝난 것 같고, 네, 조만간에 되게 재밌는 그런 일들로 많이 찾아뵈려고 쉴 새 없이 생각하고, 네, 머리를 굴리고 있으니까요. 많이들 기대해 주시고 항상 집중해 주시면 제가 그냥 정말 깜짝깜짝스럽게, 네, 조그만 선물처럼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드릴게요.
네, 안녕. 지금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사랑합니다. One, two.
You got me everything. 따뜻한 느낌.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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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내게 줘요. 때로는 우리 우리 사랑 흔들릴 때도 있지만 천천히 느리게 조금 늦어가면 돼. 언젠가 우리 우리 사랑 끝나버린다고 해도 천천히 느리게 끝을 밀어가면 돼. Take it slow, take it slow. 모든 걸 다 줄게. 너무 서두르지 않아도 돼. Take it slow, take it slow.
어디도 가지 않을게. 이제 네 거니까 baby I'm yours. We got so much, we got so much time. Oh, can you get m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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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We got so much, we got so much time. Take it slow, take it slow.
우리를 향해 너는 뜨거워서 차가운 겨울을 부족해. 네 모습을 보면 노래를 불러버리게 돼. 그게 지금이 너 little bit 너를 떠올리면 행복이란 감정이 주체가 안 돼. 너 때문에 love song만 넘쳐나는 내 화보에. 그래서 싫다는 건 아니야. 오해하지 마라.
때로는 우리 우리 사랑 흔들릴 때도 있지만 천천히 느리게 조금 늦어가면 돼.
Yeah.
언젠가 우리 우리 사랑 끝나버린다고 해도 천천히 느리게 그저 미뤄가면 돼. Slow, take it slow. 모든 걸 다 줄게. 너무 서두르지 않아도 돼. Take it slow, take it slow. 어디도 가지 않을게. 이젠 네 거니까 baby I'm yours.
We got so much.
We got so much, we got so much time. Take it slow, take it slow.
One and only you. One and only you.
We got so much, we got so much time. Take it slow, take it slow. Take it slow, take it slow. 내게 모든 걸 다 줄게. 너무 서두르지 않아도 돼. Baby slow, take it slow. 어디도 가지 않을게. 이제 네 거니까 baby I'm yours.
자, 일단 어, 시작 전에 이렇게 너무 밀면 네, 제가 걱정돼서 노래 편하게 못해요. 네. 오늘 이렇게 다들 어려운 발걸음 해주셨는데 여기서 막 다쳐서 가면 네, 제가 너무 미안하니까 여러분들 밀지 마시고 네, 제가 이렇게 잘 할 테니까 네, 일단 안전하게 공연 관람을 해주시는 게 가장 최선입니다. 여러분들. 예, 우리, 우리 팬들이 말 제일 잘 듣잖아요, 그쵸? 네.
네, 뒤로 좀 가주십시오. 저 아니죠? 네, 뒤에 계신 분들, 어, 자, 자, 여러분, 오, 치면 안 돼요. 진정하시고. 네. 자, 자, 다들 제가 준비한 멘트가 어, 뭐 많진 않지만 어쨌든 할 말이 있는데 할 말을 지금 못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네, 조금만 네, 진정하시고. 자, 네, 시작해도 되죠? 자, 어쨌든 어, 서론이 길었네요. 여러분들, 어, 저의 첫 번째 라이브에 이렇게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고맙습니다. 네, 제가 어, 정말 오랜만에 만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전에 브이앱 라이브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너무 못 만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네, 그래서 제가 어, 그때 이제 아, 어떻게 어떻게 해서든 좀 볼 기회를 만들어야겠다 싶어서 이거를 제가 그냥 얘기한 거예요. 브이앱 라이브 때. 그래서 이제 어, 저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와, 큰일 났다 하고 준비를 정말 빠르게 빠르게 해주셔서 정말 오늘 공연을 할 수 있게 됐는데, 네, 너무 모든 것에 감사할 따름입니다, 여러분. 네. <laughs> 비 많이 와요, 아직도? 네. 아, 비가, 어, 뭐라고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네, 오는데 힘들었죠. 아, 정말 제가, 저 비 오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쨌든, 뭐, 우리 이렇게 만났으니까 즐겁게, 네, 공연 보시고, 비가 온다고요? 저, 그거 너무 어려운데, 그거. 자, 아니, 일단, 저 할 말 먼저 조금 하고, 네, 그래서 일단, 아, 까먹었어. 네. 자, 네, 어때요, 이거? 지금, 이런 공연장 우리 서로 처음이잖아요, 그쵸?
아, 뭐라고요? 아니, 좋아요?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그런 뭐 저희가 전에 이제 체조 경기장에서 마지막으로 했었는데 그럴 때 그래서 하다가 이제 이렇게 오니까 어, 저 좀 아까 저는 오기 전까지만 해도 아이, 잘할 수 있지 하고 왔는데 노래하는데 이게 자꾸 힘이 <laughs> 당황스러웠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 맥락이 없어요. 제가 오늘 멘트에는 그냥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거고, 네, 제가 하고 싶은 얘기들로 네, 가득 채울 생각입니다. 자, 어쨌든 이제 이 공연을 하게 된 어쨌든 계기가 또 이 노래가 끝나면이라는 곡을 제가 발표를 했는데, 어, 그러니까 사실 저는 이 곡에 대해서 뭔가 막 이런 다른 의미보다는 그러니까 일단 들려드리고 싶었어요. 왜냐면 제가 항상 작업을, 작업실에서 계속 뭔가를 만들어내는데, 어, 앨범이 나오지 않으면 들려드릴 기회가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예, 그래서 이제, 어, 싱글로나마 발매를 해서 여러분들이 들으실 수 있게 만들려고 발매를 했어요. 근데, 뭐, 사실 활동 같은 계획은 아예 없었는데, 예, 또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정말. 예. 자, 아, 그리고, 아, 잠깐만. 아, 그리고, 그, 원래는 제가 <laughs> 나와서, 아, 여러분 오늘 이렇게, 아, 제가 준비한 멘트가 딱 하나가 있어요. 아, 아니, 준비한 멘트가 뭐냐면, 자, 여러분 오늘 뭐 되게 멋있게, 어, 제 모습을, 제 노래들을 눈에 담아가실 분들은 눈에 담아가시고, 어, 촬영을 할 가실 분들은 촬영을 하셔도 좋습니다 하면 여러분들 핸드폰을 딱 꺼낸 느낌, 이걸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벌써 다 찍고 있네요. 아, 당황스럽네요. 네. 어, 뭐라고? 행복하다고요? 아니, 여러 명이 얘기하니까 정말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몰라요. 사진? 아, 멘트 하라고요? 아, 네. 아, 아, 다시 하라고? 네. 자, 그럼 카메라 잠깐 넣어봐요. 이것도 우리 공연 같이 만들어 가야죠. 자, 밀지 말고. 네. 자, 어, 여러분, 어, 제가 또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어, 오늘 이렇게 제 처음 공연을, 어, <laughs> 눈에 담아가실 분들은 눈에 담아가시고요. 네, 언제든 꺼내보고 싶으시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계시면 촬영을 하셔도 좋습니다.
재밌네요. 좋네요. 자, 어쨌든 근데 촬영을 하셔도 좋지만 너무 이렇게 촬영하신다고 네, 뭐 앞사람의 머리를 이렇게 칠 수도 있고 하니까 그런 것 점들 조심해 주시고 촬영하시면서도 아는 노래가 나오시면 아, 나오면 있는 힘껏 따라 불러줘도 돼요. 네. 그리고 제가 막 갑자기 마이크를 막 넘기고 막 그럴 거예요. 네, 왜냐면 저는 이런 게 너무 좋았어요. 이런 여러분들의 떼창, 네. 정말 좋아합니다. 네. 자, 어쨌든 오늘 이 공연에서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아는 노래들도 있지만 모르는 노래들도 있어요. 네, 그런 노래들을 다 들으실 수 있으니까요. 정말 어, 잘 오셨습니다. 네. 잠시 저 물 좀 마실게요. 너무 말을 많이 했더니 입이 마르네요. 아, 그리고 오늘 다들 이미 아시겠지만은 그 게스트가 있습니다. 네, 굉장히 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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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지만 속은 음탕한, 네, 그런 멋있는 친구가 오늘 저를 또 도와서 무대에 나올 거예요. 좀 이따가 어느새 나와서 노래를 하고 있을 거니까 등장과 동시에 열화와 같은 응원과 박수 갈채로 맞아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지금 뒤에서 막 주저앉아 있어요. 다리에 힘이 풀려가지고. 네, 농담이고요. 물 좀 마실게요. 아, 근데 얼굴이 진짜 다 보이네요. 아, 이렇게 너, 말 그만할까요? 노래할까요? 아, 왜냐면 아, 저 못한, 하고 싶은 말들이 너무 많아서 어, 그 하고 싶은 말이 뭐, 뭐였냐면요. 아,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멀리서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신가요? 어, 아, 다행히 또 휴일날 하게 돼서 정말 다행이에요. 그쵸? 네. 제가 뭐 어쨌든 급하게 한 것들, 이런 급하게 티켓팅이 시작되고 이런 것들은 다 저의 너무 급작스러운 결정 때문이니까요, 여러분들. 네. 저한테 돌을 던지세요. 네.
만약에 오늘 여러분들이 너무 공연을 잘 봐주시고 공연 관람을 잘 해주시고 저도 오늘 공연을 하고 굉장히 뿌듯한 느낌을 받는다면 이 공연이 계속되지 않을까 생각을 어, 조심스럽게 해볼게요. 네. 자, 어쨌든 어, 제가 환영한다는 의미에서 어, 여러분들 환영하는 포즈를 취할 테니까요. 사진 띄워주세요. 얼굴은 안 나올 거예요, 제가. 네. 귀여워요? 귀여운 라인은 이제 지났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여기서 찍은 거 막 이상한 거 올리면 제가 다 찾아서 갈 거예요. 이상한 거 올려서 막 딴 거 합성하고 놀리는 거 이런 거 하지 마요. 아, 주변에서 너무 놀려. 얼마 전에 해바라기도 봤어요. 네. 자, 어, 네? 비가 오는 아, 저 준비 안 한 거 잘 못해서. 네. 어, 자, 잠시만요. 저, 어, 물 한 모금 더 마실게요. 왜, 왜 이렇게 목이 마르지? 아, 너무 좋다. 이렇게 아무것도 안 했는데 소리를 막 되게. 단추 풀렸어요? 아, 네. 안 돼요. 아직 안 돼요. 준비 기간이라서 아직 안 돼요. 자, 자, 어, 어쨌든 또 이거 이제 이어가기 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혹시라도 다치시는 분이 계시면 제가 공연하다 끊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모두가 다 재미가 없잖아요. 그렇죠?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슬슬 다음 곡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에도 할 얘기가 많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자, 다음 곡 주시죠. Yeah. Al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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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I'm butterfly, 저기 발자 피어있는 꽃과
살짝 향기 맡아. I'm so such a beautiful 초콜릿 lollipop. 은은하게 퍼지는 달콤한 순간 느껴지는 불안감 언제 사라질지 모른다는 초조함. 물질라도 잰 듯이 날 감싸 안아주는 네 품은 heaven. 어느새 살며시 내 볼을 붉게 물들인 건니. So 시간이 지나가도 넌 여전히 향기로울까 baby. 오늘이 지나가도 넌 여전히 여기 있을까 baby.
짙게 밴 향기가 남아 baby. Oh oh my melody. Still love you baby, I love you baby. You in my baby, you're in my heart baby. Still love you baby, I love you baby. Flowers gone but you're in me.
너를 감고 향기만 남아. 나를 두고 그대 어디 가나. 나를 두고 마음에 들고 널 떠나가면 나는 어떡하나. Oh all on me. 한순간에 내 모든 걸 훔쳐서 가버린 You driving me crazy. I feel so hazy.
이제 say goodbye 날 감싸 안아주던 네 품에도. 이제 say goodbye 내 볼을 붉게 물들이던 손길도 안녕이란 말조차 없이 떠나간 너지만 baby 진심으로 빌어줄게 어디서든 꼭 행복하길 baby. Swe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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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et oh flower, you are so good, good, good. 시간이 흘러도 짙게 밴 향기가 남아 baby. Oh oh my melody. Still love you baby, I love you baby. You're in my baby, you're in my heart baby. Still love you baby, I love you baby. Flowers gone but you're in me.
이제 네 향기도 희미해져가. 이제 네 용기도 차가워져가 baby. 마지막으로 한 번만 단 한 번만 널 품에 안길 순 없나. 이렇게 꽃은 지고 나도 따라서 지고. 이제 네 향기도 희미해져가. 이제 네 용기도 차가워져가 baby. 마지막으로 한 번만 단 한 번만 널 품에 안길 순 없나. 이렇게 꽃은 지고 나도 따라서 지고.